Hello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he, the sixth of March twenty twenty-one, Saturday, now uh, three thirty. 자, today I wanna talk about 기아 자동차, 기아 자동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스를 좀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운동을 좀 하다 와서 갈증이 약간 나네요. 운동을 하다가 집에 뭐 약간 수리할 게 있어 갖고 그 수리하시는 분이 온다고 그래서 어, 운동하다 중간에 지금 잠깐 들어왔는데요. 음, 들어온 김에 좀 한 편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기아 자동차인데 기아 자동차가 사실은 뭐 한 두 달 동안 가파르게 많이 올랐다가 최근 좀 한 달 이상 조정을 받고 있는데 당분간은 조정을 조금 더 받을 것 같은데 조정을 받다가 다시 갈 겁니다. 기아 자동차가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근 이슈가 이제 케이 에잇 얼마 전에 외관을 공개했던 이제 실내 디자인을 고, 공개를 했는데 어우 상당히 예쁘더라고요. 저도 막 사고 싶더라고요. 그, 그 The Panoramic Curved Display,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약간 어, 이제 커브가 돼 있는가 봐요. 요게 이제 가장 좀 특징이라고 하고, 우리나라가 이제 현대 기아차도 내부는 이제 뭐 외국의 명차에 대비해서도 나무랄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디자인이라든지 그런 거는요. 이제 연비만 조금 더 개선이 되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특징이 뭐 가죽이 예, 나파 가죽이 아마 좋은가 봐요. 그래서 나파 가죽, 그 다음에 메, Meridian premium sound, 그래서 스피커가 열네 개 달렸다 그러고요. 알루미늄 소재 신규 엠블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디자인이 그, 음, 상당히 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케이 에잇이 굉장히 이, 많이 저기 히트를 칠 것 같고 그랜저를 넘어서겠다. 지금 케이 에잇이 그렇게 하고 있고, 얼마 전에 아이오닉 파이브가 되게 인기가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음, 케이 에잇도 굉장히 인기가 있을지 않을까 하고, 두 번째는 이게 어떻게 보면 상당히 중요한 이슈인데요. 기아 자동차 주식회사에서 자동차를 빼고 기아 주식회사로 이렇게 바뀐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대차하고 기아차가 어떻게 보면 앞으로 어, 나갈 방향을 상징하는, 기아 자동차라는 거하고 기아 주식회사하고는 <laughs> 상당히 다른 거죠. 그래서 어찌됐건 이지엠피 전기차 모델을 많이 이, 앞으로 밀 것 같고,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도 얘기가 모빌리티 앞으로 회사하고 그 다음에 음, 그 모빌리티 솔루션을 제공하는 그런 크게 두 가지 축으로 나가니까 더 이상 자동차, 단순한 자동차를 만드는 게 아니고 모빌리티 움직이는 거는 뭐 하늘로 움직일 수도 있고 뭐 그런 것도 여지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여러 가지 방면으로 움직일 수 있는 모빌리티하고 모빌리티 솔루션을 제공하겠다, 어, 그런 얘기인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Plan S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잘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런 얘기고, 예전에 한번 좀 언급이 됐었는데 카카오하고 어, 같이 협력을 해서 음, 대당 이백만 원 정도씩의 어, 택시에 대해서 좀 지원을 한다. 일단 우선 이 오십 대에서 하고 그 다음에 점점 확대시켜 나갈 예정인가 봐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전기차가 택시가 이제 사천칠백팔십만 원 정도 하는데 천팔백만 원 보조금을 빼도 한 삼천만 원 정도 되는데 엘피지 택시가 중형이 이천만 원이 좀 안 되나 봐요. 천팔백만 원, 천구백만 원. 아직도 한 천만 원, 천백만 원 정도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물론 이제 많이 타다 보면 어, 그 연료값에서 세이브 될 수 있는 부분은 있는데 당장 들어가는 비용이 좀 비싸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전체 택시 중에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럽니다. 전기차가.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앞으로 시장이 크니까 이거를 잘 공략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카카오하고 기아차하고 앞으로 협력이 더 확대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또 하나 소식은 애플과 계속 협상이 진행 중이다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요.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애플 입장에서는 협상을 딱 중단할 수가 없고 결국은 서로
혹시 나가거든 피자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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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예, 이니셔티브를 쥐기 위해서 어, 지금 애플하고 그렇게 이제 하고 있는 거고요.
하고 그거하고 사고 저녁 먹게.
그 다음에 음, 지금 애플하고 다시 협력 얘기가 흘러나오면서 자율주행은 제외를 하고 어, 전기차 부분에서 일단 우선 협력을 할 것 같다 이런 얘기가 흘러나오면서 어, 다시 좀 모멘텀을 약간 받는 것 같은데, 음, 어찌됐든 어, 뭐 일단은 협상하기 어려운 거는 조금 제쳐두고 먼저 어, 협상하기 쉬운 것부터 협상을 하자 이런 얘기인데, 어, 이것도 사실 협상하기 쉬운 건 아니죠. 근데 어찌됐든 기아차 입장에서도 애플하고 협력을 되면 좀 이점이 나름대로 여러 가지 있고 애플은 반드시 기아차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기아차 말고도 다른 한두 업체를 당연히 더 하겠지만요. 어찌됐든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지 협상은 진행될 확률이 되게 높다. 다만 하면서 계속 뭐, 어, 좀 더 협상에서 유리한 카드를 쥐기 위해서 서로 간에 삽바싸움 많이 있겠죠. 그래서 근데 그거 할 때마다 너무 여러분 어, 출렁거리나 요동거리시지 말고 음, 시장을 좀 긴 흐름에서 장기적으로 보시고 그렇게 잘 대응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엉클션의 여행영어 삼 한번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행기 좌석에 대해서 하고 있는데요. 창가 좌석을 원하세요? 통로 좌석을 원하세요? 그랬을 때 Would you like a window seat or an aisle seat? 그래서 어, 이 창가 좌석은 window seat이라고 그러고 통로 좌석은 aisle seat이라고 그러죠. 창가 좌석이 더 좋은데 그럼 I prefer a window seat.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I'm sorry, madam. There aren't any window seat left. 창가 좌석이 하나도 없어요. Is an aisle seat okay with you? And would you prefer a middle seat? 아니면 중간 좌석이 좋은가요? 그러니까 then I'll take an aisle seat. 그러면 통로 좌석으로 주세요. 그러니까 here are your tickets. The gate number is C two. They will start boarding twenty minutes before the departure time. Enjoy your flight. Thanks a lot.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내일 이제 션하고 또 우리 음, 예전에 같이 예, 션하고 어, 교육사업을 했던 문부장님이라는 분하고 이제 저녁을 먹으면서 얘기를 했었는데, 원래는 션하고 문부장님도 같이 우리 영어 교육 어, 동영상을 찍는 거에 같이 이제 얘기가 좀 되고 있다가 요즘 뭐 개인적으로 좀 뭐 여러 가지 바쁜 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참가를 하시게 될지 안 하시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굉장히 어, 뭐 연배는 우리하고 비슷한데 굉장히 재미있으시고 어, 그러셔서 아마 참가해도 되게 재미있는 방송이 앞으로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굉장히 휴머러스하고 어, 굉장히 재미있으셔서 아마 만약에 같이 방송을 하게 된다면 또 굉장히 활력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내일 얘기를 잘 나눠보고 그 다음에 또 어, 어떻게 되는지 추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끼 식사의 행복, 지금 자장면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좀 하고 있는데요. 어, 여기 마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더구나 국물이 없는 요리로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배달 음식으로 등장했고 천구백육십 년대 들어 가정에 전화기가 보급되면서 배달 수요가 급격히 늘어났으며 천구백칠십 년대는 알루미늄 철가방, 천구백팔십 년대는 오토바이 배달로 이어지면서 외식시장과 배달시장을 아우르는 국민 메뉴로 확고히 자리 잡았다. 자장면에 얽힌 에피소드는 누구에나 있을 것이다. 저는 심하게 배탈을 났었던, 그래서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짜장면을 요즘은 많이 먹진 않습니다. 새우 볶음밥으로 먹고 있습니다. 필자 또한 예외가 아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닥쳤을 때 재정경제원 외화자금 과장의 직책에 있었다. 매일매일 사투를 벌이다시피 하던 시절인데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서 우리가 일하는 현장을 국민에서 속였다고 광고를 해서 할 수 없이 응했다. 녹화가 막 끝난 저녁쯤 여느 날과 다름없이 자동으로 미리 시켜둔 자장면이 배달되었다. 우리는 무심코 취재팀에게도 권하고 식사를 했다. 근데 이 장면이 동영상 카메라에 잡혔고 그대로 방송되었다. 참 개면적인 목소리였다. 근데 티비를 보다가 갑자기 자장면 생각이 나서 다음날 오랜만에 자장면을 시켜 먹었다는 인사를 도초에서 받았던 기억이 지금도 새록새록 더 오른다. 그런 얘기였습니다.
어찌됐든, 아, 그러지 않아도 내일 저희가 음, 중국집에 가려고 어, 락앤웍이라고 우리가 거기 좀 자주 가거든요. 그래서 내일 점심은 어머니 아버님 모시고 아마 거기서 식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무엇을 먹을지는 좀 생각해보고 <laughs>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토요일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좀 운동도 하시고, 저도 이제 운동도 하고, 이따 시간 봐서 시간이 되면 우리 저기 음, 유튜브 스튜디오에 가서 청소도 마저 좀 할 수 있으면 하고, 오늘 만약에 시간이 안 돼서 못하면 내일 하고, 오늘 하여튼 틈나는 대로 방송을 또 찍으면서 지금은 좀 많이 피곤한 상태라 나가서 운동을 조금만 더 하고 들어와서 조금 어, 푹 쉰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방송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기아 자동차 여러 가지 좋은 모멘텀이 있어서 어, 앞으로 추가 상승할 여력이 충분하고, 어, 다만 여러분이 에, 저의 의견은 참고로 하시고 여러분이 충분한 리서치를 하신 다음에 신중하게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찌됐든 증시가 전반적으로 요즘은 조정 기간이라 어, 어떻게 보면 이번이 좋은 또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조정 기간을 잘 활용해서 음, 앞으로 실적이 좋은 어, 그런 실적주를 잘 담아두신다면 어, 좀 이따가 다시 대세 상승장에서 아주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